어, 여러분, 어느 학교에서 어, 지질 시간입니다. 지질 시간에 어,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시험을 내줬어요. 어, 동그라미 지금 무슨 무슨 암에 대해서 쓰라, 세 가지를 쓰라라고 아이들한테 시험을 내줬습니다. 물론 답은 화강암, 석회암, 퇴적암 이렇게 그, 그 암반에 대해서 어, 설명하는 어, 그런 어, 테스트였습니다. 어, 아이들이 답안지를 냈는데 선생님이 답안지를 이렇게 검토하다가 맹구 답안지를 보고 하나님, 선생님이 화도나고 기절할 뻔했어요. 거기는 뭐라고 써 있는가? 체불암, 유방암, 곤지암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화가 많이 나서 선생님을 조롱했다고 해서 맹구가 무척 혼났어요. 여러분, 조롱이라는 단어를 사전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상대방을 깔보고 비웃고 놀리는 것이 조롱입니다. 우리가 오늘 조롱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잘 찾지 않아서 그렇지 성경에는 조롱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이 아주 중요한 단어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잠언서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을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할 만큼 가난한 자를 조롱하지 말라 라고 잠언서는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조롱하는 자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 라고 잠언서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요 만국 가운데 조롱거리를 만드셨다 라고 성경이 기록하셨고, 엘리사를 아이들이 대머리야 대머리야 조롱하죠. 그리고 암곰이 그들을 물어 죽였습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조롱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 이 아침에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아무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예수를 네 부류의 사람들이 조롱을 합니다. 첫 번째는 로마 병사들이 조롱하고, 두 번째는 지나가던 사람들, 즉 행인들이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조롱하고 있고, 세 번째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조롱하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좌편에 우편에 달렸던 강도들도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여러분, 아무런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조롱당하시는 이 모습을 여러분, 마가는 왜 그렇게 열일곱 절이라는 긴 말씀으로 성경에 기록하셨을까요? 아니, 마가보다도 성령께서는 왜 아름답지 못한 사건을 그렇게 길게 기록하셨을까요? 여러분, 한 왕국의 흥망성쇠도 성경은 딱 한 절로 기록하시는데 조롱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뭐 아름답다고 그렇게 길게 기록하셨을까요? 여러분, 여기에는 우리를 교훈하시기 위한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그들의 조롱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를 역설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이 기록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서부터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했는데 그 조롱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하셨던 일들은 어떤 일들인가를, 그분의 사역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여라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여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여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원래는 십육 절서부터 봐야 되는데 그냥 십칠 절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아멘. 여러분, 이 조롱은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로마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다 이렇게 붙잡아 이렇게 달아놓고 달, 달기 전에 왕을 상징하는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자색 옷은요, 왕이 입고 왕비가 입고 왕자들이 입는 옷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상징하는 자색 옷을 예수 앞에 입혔어요. 그리고 머리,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을 씌웠습니다. 왕을 상징하는 거죠. 이 크라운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경례를 쫙 붙입니다. 경례를 딱 붙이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십시오 라고 경례를 붙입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요, 참 멋진 모습 같습니다. 우리가 높은 분들을 볼 때, 저, 뭐, 그 군인들이 상관을 보면은요, 경례를 딱 붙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십자가 달린 예수 앞에 왕을 상징하는 크라운 면류관을 씌웠고, 왕이 입는 자색 옷을 입혔고, 그리고 쫙 서서 경례 타면서 유대인의 왕이시여 평안하십시오 라고 하는 여러분 이 모습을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그들이 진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한 것일까? 아니면 조롱한 것일까? 진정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한 것일까? 아니면 조롱한 것일까? 여러분, 이것은 조롱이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로마 병사들은 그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를 따르던 제자들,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 때문에 그분을 왕으로 섬기려고 했던 많은 유대 민족들을요 멸시하기 위해서, 너희가 그렇게 왕으로 따르고자 했던 예수 봐라, 아무 힘이 없지 않냐 라는 조롱으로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놓고 자색 옷 입히고 면류관 씌워놓고 격리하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조롱을 했는데, 여러분, 그들의 조롱이요 예수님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내용이었다는 것이 성경의 깊은 은혜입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그들이 그렇게 조롱했죠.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너희가 왕으로 섬기고 했던 예수는 별것 아니다, 아무 힘없다, 그래서 우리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죽는다 라고 그들이 조롱했지만은, 여러분, 그분은 십자가 죽고 나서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만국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 이보다 더 정확하게 설명하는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주의 주가 되시며 만왕의 왕이 되신다라고 고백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아니 로마 병사들이 십자가에 예수를 죽이면서 그렇게 유대인의 왕이여 평할지어다 조롱하셨던 그분은 유대인의 왕일 뿐 아니라 오늘 만왕의 왕이 되시고 내 인생의 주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고백이 있는 분들은 믿음으로 아멘, 아멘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예수가 왕이다. 그러면은 이 말씀이 우리한테 주는 도전은 뭐냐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가 만왕의 왕이라고 여러분이 고백하신다면 여러분, 그 고백 앞에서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도전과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왕 앞에서는 무조건 무조건 복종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를 여러분의 진짜 인생의 만왕의 왕으로 여러분이 고백하고 섬기신다면 그분의 말씀 앞에, 그분의 뜻 앞에 여러분 자신을 복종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섬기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붙잡으십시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을 섬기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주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종려주일 맞아서 오늘 대전명성의 성도들에게 이 은혜와 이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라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여러분 자 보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행인들입니다. 그들 앞에 예수님이 힘없이 십자가에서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머리를 흔들면서 아우, 아하, 참, 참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더니 라고 지금 모욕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요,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나가는 행인들의 조롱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들, 그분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도전이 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에서 자기가 육체적으로 죽지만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성전을 헐고 사흘에 다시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 믿으시죠? 근데 유대인들은요, 이 말씀을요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지으리라는 이 말씀이 오늘 지나가는 행인들의 입에서 조롱만 아니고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한 내용도 바로 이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고소할 때 이자는 저 수십 년 동안 솔로몬이 지었고 헤롯이 지었던 저 성전을 헐고 다시 진다, 삼 일 만에 진다 라고 이자는 많은 백성들을 현혹했고 미혹했고 정말 참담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허문다는 아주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모독했다. 그래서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요, 받아들여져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 보시죠. 여기서 우리가 교회에 대한 아주 중요한 가르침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순간에 유대인의 율법에 근거했던 낡은 성전이 허물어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예배 공동체가 이 땅에 생겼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교회의 기초예요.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반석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자기가 육신이 죽고 삼 일 만에 성전을 일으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유대인의 율법에 근거했던 낡은 성전이 예수의 죽음과 함께 무너졌고 부활에 기초한 새로운 생명체 예배 공동체가 이 땅에 세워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대전명성교회는 부활의 기초에서 세워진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가장 아끼고 가장 소중하게 사랑하시는 당신의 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고백이 있는 자들은요, 교회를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있으면요, 교회를 아름답게 섬깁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있는 자들은요, 부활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일이 날짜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이 믿음의 역사가 이천십오 년 종려주일 맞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의 심령과 삶 속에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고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왜 사랑하십니까? 당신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낡은 성전 무너뜨리고 새로운 예배 공동체를 주님이 교회 안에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신앙 가지고 교회 생활하면은요, 그 삶에는 반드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남을 구원하고 자기는 구원하지 못한다 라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남을 구원하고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하십니다. 예수님은 남을 구원하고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라고 조롱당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 삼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아, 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 죄 없이 정말 그들 조롱했던 그들, 우리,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여러분, 로마 병사들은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조롱했죠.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 좌우에 달렸던 강도들도 이스라엘의 왕이요 라고 조롱합니다. 그들에게까지 예수님은 조롱당하셨습니다. 근데 그분은 역설적으로 그들의 조롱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성경은 설명하는데, 그분은 유대인의 왕일 뿐 아니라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오늘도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라고 지나가던 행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했는데, 여러분, 그분은 죽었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분이 죽음과 더불어 유대인의 율법에 근거했던 낡은 성전은 무너지고 부활에 기초했던 새로운 예배 공동체, 생명의 공동체가 교회로서 이 땅에 세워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역설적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설명하시더니 세 번째는요, 대제사장들입니다. 그 당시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구원하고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라는 것은 이게 무슨 뜻인가, 이런 뜻입니다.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뭐 저거 남을 구원한다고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남을 구원해 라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이 조롱. 그런데 여러분, 이 조롱처럼 역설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들을요 설명하는 구절 단어가 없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깊은 감동이요 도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이 땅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 땅에 살려고 왔습니다. 잘 살려고 왔습니다. 아멘 하셔야지. 박성환 사님, 못 살려고 왔어요 이 땅에? 어, 잘 살려고 왔잖아요. 응? 이 땅에 여러분 죽으려고 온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땅에 다 살려고 왔습니다. 근데 딱 한 분, 누구만? 예수님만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이 땅에 살려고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죽으러 오셨는데 왜 죽으러 오셨습니까? 바로 나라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은 이 땅에 죽으러 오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많은 사람의 제사물 해요. 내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이 땅에 왔다. 다시 말씀해서 나는 죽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구원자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입술을 통해서 정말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을 구원한다고 라고 조롱당하셨던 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그분은 평생에 병든 자를 고치셨고 죽은 자를 살리시면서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사역하셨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완성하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조롱을 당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은 지금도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의 구원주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 성경은 사람들의 조롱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고 누구신가를 설명하고 있는데, 자, 이제 제가 오늘 말씀에 결론 맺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딱 십자가 달렸어요. 자, 박성환 사님 일어나 봐요. 이제 앞으로 거기다 마이크 하나 줄게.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어. 그럼 이건 끝난 거예요, 안 끝난 거예요? 사람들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어, 끝났다고 볼 수 있다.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끝났지 뭐. 말 비비 돌리지 말자고. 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순간에요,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끝났습니다. 지금. 아, 이제 됐어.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요, 야, 예수 십자가 죽였으니까 이제 됐다 라고 안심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따라다녔던 제자들도요, 이제 끝났다, 그래서 다 도망갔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순간에 사람들 생각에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끝났지만은 하나님은 그때서부터 당신의 계획과 당신의 뜻을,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새로 시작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씀이요, 십자가에서 시작된 겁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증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잡고 오늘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망 주고 위로하면서 말씀을 끝맺고 싶습니다. 이천십오 년 종려주일 맞았습니다. 이제 시작되는 고난주간 지나고 나서 다음 주일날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힘든 일 있으십니까? 끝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 이제 나는 더 할 수 없어 라고 여러분 포기하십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끝이지만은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이 믿음 안에 서 있으면은 다시 시작하는 시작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승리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십자가 앞에서 끝은 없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시작만 있을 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붙잡고 있으면 반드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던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승리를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끝을 시작으로 바꿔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